그거는 뭐 당연히 손완호? <laughs> 당연히 손완호 씨가 뭐 이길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.
이유는 묻지도 않을게요.
네. <laughs>
전혁진 선수가 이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. 이길 것 같다라고 생각하기보다 이겼으면 좋겠고요.
혁진이 형이 이길 것 같아요.
혁진이 형 여기 있어서 얘기하는 거 아니고?
아니, 혁진이 형 평소에 운동도 많이 하고 몸 관리도 잘해서 혁진이 형이 이길 것 같아요.
아, 진짜 좋아하는 것도 찍어줘야 되는데.
아, 어색하네, 유진이 형 옆에 있으니까. 아, 진짜로. 저는 혁진이 형이 이길 것 같습니다.
저는 손완호
크게 말해야죠, 형.
몰라, 작아.
김소영 공희용 대 김혜린 백하나. 아무
<laughs> 저 이거 말할 수 있는 거 맞죠? <laughs> 대답할 수 있는 거 맞죠? 꼭 골라야 되는 거 맞죠? 나중에 얘기할게. <laughs> 나가고 나서 끝나고 내가 살짝 얘기할게. <laughs> 아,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구나.
그 마이크에만 살짝 얘기해 주세요.
<laughs>
만만치 않겠다 근데 거기. 김소영 공희용. 어쩔 수 없지 않나? 네. 알았어요. 그럼 나 김혜린 백하나로 할게요. 김혜린 백하나. <laughs>
아무래도 그래도 이용대, 김기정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. 굳이 이유를 말한다면 외모? <laughs> 외모죠? 좀 고마워. <laughs> 외모죠? <laughs> 나 큰일 났다 이제.
첫 번째 이유
<laughs> 솔규한테 큰일 났다 이제.
저는 유연성 최솔규조가 이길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최솔규 선수의 젊은 피, 젊고 젊은 피가 있다 보니까 안 그래도 형들에 비해 힘도 세고 스피드에서 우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어서.
이거는 솔직히 뭐라 못하겠는데. 이건 패스 패스. 누구 했어? 그럼 나도 용대형. 나도 똑같이 용대형.
어떡해. 깡 할 건데. <laughs> 깡. 비추. 아, 일주일 동안 1일 1깡은 좀 심하니까 그냥 한 번 1일 1깡 딱 하라, 한 번 하라.
아, 갑자기 생각하라니까 생각이 안 나.
엉덩이 이름쓰기.
진팀 벌칙? 벌칙 숙소까지 뛰어오기. 이거 어차피 장난이니까 어차피 맞죠? 절대 쓸 거 아니잖아요, 이거. 아니, 그 영상엔 쓸 수 있어도 그럴 리가 없잖아요. <laughs> 다 벌칙.
분장 같은 거?
얘가 낙서하겠어.
아이, 그런 거 말고 막 남자들이 여장하고 약간 화장하고 막 그런 식으로. 어차피 난 아니니까. <laughs> 분장하고 나가서 동호인들 앞에서 춤추기? <laughs> 6월 28일 6시 요넥스 슈퍼매치.
많이 보러 와주세요. 화이팅! PS. <laughs>